안심전남 어플은 전라남도의 아동과 여성을 비롯한 도민을 강력범죄로부터 예방하고 보호하기 위한 어플입니다. 위험 상황 시 긴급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. 야간 우범 지역을 지나거나 범죄로부터 불안감을 느낄 시 긴급 신고 버튼 화면을 누르고 있다가 떼는 순간 112 종합상황실 또는 보호자에게 긴급 신고가 됩니다. 폭력 피해 상황이나 위험을 느낄 때 가짜 전화나 경고음을 울리게 하여 주변을 환기할 수 있습니다. 어플 설정 방법을 알아보면 개인 프로필을 입력하시고 보호자 설정에서 보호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. 보호자는 2명까지 입력 가능합니다. 경찰서 신고 연결 기능 on/off를 설정하고 끝으로 긴급 신고 시 전달 메시지를 입력합니다. 이 메시지는 신고를 하면 경찰과 보호자에게 전송됩니다. 안심전남 어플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안심전남으로 검색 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안심전남은 전라남도와 전남지방경찰청, 여성긴급전화 1366 전남센터가 함께합니다.